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색종이 한 장으로 우리의 전통집 기와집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서 이쪽으로도 접어주세요. 펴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여기 접힌 선 따라서 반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또 아래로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됐나요? 이제 옆으로 돌려서 가운데를 향하여서 접어주세요. 대문접기처럼 이쪽도 마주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지요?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펴주면 됩니다. 이쪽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펴주면 됩니다. 뒤로 돌리면 우리의 전통집 기와집 접기 완성. 근데 이렇게 접는 걸로 끝내지 말고요. 선생님이 미리 접어놨는데 우리 기와장도 그려보도록 해요. 기와 어떻게 그릴까요? 지붕에 있는 기와 자세히 봤나요? 자, 또 그려볼까요?
자, 그리고 이 선을 연결해 줘도 돼요. 자, 오늘은 우리나라 기와집을 접어봤습니다.